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 부동산 경계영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원주시 흥업면 대안리 일이구공 다시 이 번지 전으로 혁신로데오 부동산 전속중개 물건입니다. 우선 교통인프라 설명드립니다. 수도권인 서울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서울에서 강원도 원주시 무실동에 위치하는 중앙선 철도인 원주역으로 이동합니다. 원주역의 모습으로 원주역은 고속열차 이용시 청량리역에서 원주역은 약 사십오 분이면 도착이 가능하며 제천역은 약 이십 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또한 원주역 옆에 위치하는 중앙고속도로 남원주 아이씨를 이용하여 제이 영동고속도로를 경유하여 수도권인 서울까지 약 한 시간 초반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원주역 일대는 현재 남원주역 세권의 개발로 주거, 상업, 업무시설 등이 들어설 예정으로 원주역을 중심으로 약 아파트 칠천여 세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매매 토지의 근처에 원주 외곽순환도로 대안교차로로 이동합니다. 원주 외곽순환도로 대안교차로 이용 시에는 북동쪽으로는 원주시내, 원주시청, 원주혁신도시 방향으로의 교통이 원활하며 서쪽으로는 문막, 원주기업도시, 서원주역 등이 수도권으로의 진입이 원활합니다. 다음은 매매 토지가 위치하는 원주시 흥업면 대안리 일이구공 다시 이 번지로 이동합니다. 계속해서 드론 영상 보시면서 자세한 설명드리겠습니다. 도로는 원주 외곽순환도로 대안교차로를 기준으로 왕복 이 차선 도로를 이용하여 약 일 점 사 킬로미터를 운행한 후에 왕복 이 차선 도로에서 약 삼 미터의 도로를 이용하여 약 삼백 미터에서 사백 미터를 진입하면 됩니다. 원주 외곽순환도로 대안교차로 기준으로 자동차 약 오 분여 거리입니다. 대안리는 원주 시내와 인접해 있고 교통 인프라의 확충으로 주변이 계속적으로 개발되고 있으며 이로 인하여 꾸준히 토지 가격이 상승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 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현재 전후로 경작 중인 토지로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정남향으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소위 뷰가 끝내주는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의 면적은 약 삼백구십오 평으로 매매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 매매입니다. 평당 오십팔만 원으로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라 생각되네요. 주변의 농지는 평당 육십오만 원에서 칠십오만 원대의 거래 가격이 형성되는 지역인 점 참고 바랍니다. 본 토지는 매도인께서 약 사 년 전 현재의 토지를 매수하였으며 매도인의 사정으로 거의 사 년 전에 매입가에 매매하는 토지로 저렴하게 매매하는 토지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변은 약 이십여 호의 농가주택과 전원주택이 혼재되어 생활하는 지역입니다. 나홀로 외딴 토지가 아닌 마을 내에 위치하는 토지로 무섭거나 외롭지 않은 위치네요. 지적 모양 확인하시겠습니다. 레드색의 점선이 매매 토지의 지적 모양입니다. 매매 토지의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현재 전으로 경작하는 토지입니다. 도로는 현재는 한쪽만에 접한 토지이나 반대편의 국유지로도 도로 개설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인과 함께 매수하여 분할하여 전원주택 두 채를 건축하셔도 좋은 토지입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토지의 폭은 다소 작아 보이나 폭은 약 이십 미터로 전원주택 약 삼십 평 이상으로 두 채도 충분히 건축이 가능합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밤나무 방향이 정남향으로 정남향을 바라보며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에는 현재 농업용 지하수와 전기는 인입된 상태입니다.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 전원주택 등의 다용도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영상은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에 잠깐 보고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물론 바쁘신 것은 이해하지만 그래도 내가 땅을 사거나 부동산을 매입할 때는 이 정도에서 오 분에서 십 분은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내방하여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상의 모습입니다. 진입로의 모습으로 대형 차량의 진입이 가능한 약 삼 미터의 시멘트 포장 도로의 모습이네요. 전봇대를 실은 삼 톤 차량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도로를 이용하여 매매 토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전으로 경작 중인 토지의 모습으로 직사각형의 토지의 모습입니다. 매매 토지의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현재 전으로 경작하는 토지입니다. 도로는 현재 한쪽 면에 접한 토지이나 반대편의 국유지로도 도로 개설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양쪽으로 도로를 개설하여 두 채의 전원주택이나 농막, 체류형 쉼터, 전원주택 토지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지인과 함께 매수하셔서 분할하여 다용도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토지는 폭은 다소 작아 보이나 폭은 약 이십 미터로 전원주택 약 삼십 평 이상으로 두 채도 충분히 건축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폭이 이십 미터면 건축 시 통상적으로 직사각형으로 건축하지만 정사각형을 기준으로 폭이 가로 십 미터, 세로 폭이 십 미터이면 약 삼십 평의 전원주택이 가능합니다.
전원주택 일 층의 바닥 면적을 삼십 평 이상으로 건축할 일은 없어 보입니다. 토지가 길다고 염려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 노파심에서 말씀드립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밤나무 방향이 정남향으로 정남향을 바라보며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본 토지를 기준으로 건축하신다면 언덕 위에 멋진 전원주택의 건축이 가능합니다. 영상에서 보이듯이 본 토지에 전원주택을 건축하면 남쪽으로는 막힘없이 뷰가 나오는 토지입니다. 매매 토지에는 현재 매도인께서 농업용 지하수와 농업용 전기는 설치해 놓으신 상태입니다. 전기와 지하수 설치하는데 약 오백만 원의 비용이 들었다고 하십니다. 주변은 편안한 풍광이 너무 좋은 곳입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